안녕하세요, 서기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시골 부모님 댁에 설치해 놓은 synology NAS 1218 NVR 1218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집에 그 인터넷은 되는데 캠코더를, 그러니까 <laughs> 죄송합니다. 감시 카메라를 설치하고 싶다. 그럴 경우에 어떤 솔루션을 쓸 수 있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. 제가 선택한 솔루션은 시놀리지의 NVR1218이라는 솔루션입니다. 이 솔루션의 특징은 그 synology 그 Surveillance Station이라는 녹화 앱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앱 같은 경우에 일반적인 그 시놀리지가 2대까지만 무료로 설치가 가능하거든요. 네, 캠코더를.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4대까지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NAS로서의 성능은 조금 낮은 편입니다. CPU 자체가 상당히 조금 이 저사양 CPU라서 NAS 전용으로 쓰신다면 약간 부적합하지만 녹화 전용 장비로 사용하신다면 굉장히 적합한 시스템입니다. 제가 구매했던 가격은 올해 6월이었는데요. 가격은 요렇게, 네, 그 시놀리지가 27만원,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 2TB 하나만 그냥 설치를 했습니다. 요거 86,000원. 그리고 그 하이크비전 그 카메라인데요. 하이크비전 카메라 중에서 요런 장비 있습니다. 네, 하이크비전 2CD1021이라는 요 카메라가 네트워크 연결이 가능한 카메라입니다. 요 카메라 같은 경우에 그 뭐 특징이라고 한다면 랜선으로 그 이렇게 보면 네트워크 가능 카메라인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. <laughs> 가장 큰 특징은, 네. 그 다음에 랜선으로 전원 공급이 가능합니다. 네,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께서 요런 것도 장비를 좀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, 이게 랜선에 전원까지 공급을 해주는 장비입니다. 네, 그렇게 하면 선 하나로 전원하고 데이터까지 동시에 다 그 전송을 할 수 있죠. 이런 걸 이제 PoE 스위치라고 하는데, 요거까지 총 구매한, 제가 그때 구매했던 비용으로 따지면 한 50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었던 겁니다. 네, 요 정도면 이제 실제 그 집에서 NAS를 4대까지, 요게 참고로 4대의 가격이었습니다. 네, 4개에 17만원. 가격이 지금은 조금 올랐는데 여러분께서 한번 잘 찾아보시면 저렴한 가격으로 잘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어쨌든 요런 하이크비전이랑 그 다음에 NVR 시놀리지 NVR 1228 하면 4대까지 연결이 가능하시고요. 그러면 여기 이 제가 보시는 요 일반적인 그 시놀리지의 NAS 화면인데, 여기에서 Surveillance Station이라는 걸 설치를 하면 요런 형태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
여기서 이제 IP 카메라를 클릭을 하면 이제 연결을 시켜서 이렇게 총 4대의 카메라를 직접 연결을 해서 보실 수 있고요. 이걸 이제 한 번에 live view로 외부에서도 직접 프로그램을 이용하실 수도 있어요. 직접 현재 화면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시골 부모님 집에 설치를 해 놓은 거라서 이와 같은 형태로 보이는 걸 볼 수 있죠. 그 다음에 시각표라 그래서 이제 녹화했던 내역들을 다 보실 수도 있는데, 어쨌든 이런 거를 굉장히 생각보다 저렴한 가격에 설치하실 수 있는 게 synology NVR1218. 이 모델의 특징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카메라를 4대까지, 원래 이거 한 대 설치하는데 라이선스가 비싸거든요. 그래서 일반 시놀로지 NAS에는 2대밖에 설치를 못하는데 요 1218 모델은 4대까지 기본으로 설치할 수 있는, CPU clock이 조금 아쉬워서 일반 NAS로 사용하시기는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. 가능은 합니다. 가능은 한데 추천은 별로 드리질 않는, 그런 제품입니다. 집에서 간단하게 감시 카메라를 연결을 해서 쓰고 싶다면 요 정도 구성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